혹시 좀 이따가 잠깐 나가가지고 사진 찍기 전에 혹시 너튜브 한 번만 이렇게 딱 키면 안 돼?
말씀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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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모든 피드가
아니 보여드릴게요.
아니야.
<laughs>
나 요즘 이런 거에 도파민 요런 데서 좀 얻는 것 같다.
요즘에는 저는 저를 보고 웃는 사람을 보면은 그렇게 도파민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싱긋 아니면 <laughs> 이런 거.
아니 <laughs> 그건 좀 화가 날 것 같고 <laughs> 뭔가 나도 모르게 상대방이 웃으면은 웃음이 지어지는 순간이 있어요.
아, 어, 어, 어,
나를 보고 웃네 하면은 예를 들면은 저희 팬분들, 네, 플로버가 이렇게 저를 보고 그냥 웃는 자체로만이 되게 도파민이 생기는 것 같아요.
뭐 팬분들이
그 자체가 웃겨요. 웃음이 나요.
어. <laughs> 아, 이거 말고.
아니 그거는 <laughs> 그거는 비웃음이고.
미안해, 미안해요.
네. <laughs> 저 원래 연애 프로 안 봤었는데 이번에 환승연애 3이랑 연애 남매 보고 연프에 쭉 푹 빠졌어요. 연프 도파민 장난 없어요. 연프가 연애 프로그램.
네네. 나 환승연애 3라고 하지 3이라고 하는 분 되게 오랜만에 본 것 같은데?
<laughs>
환승연애 2는 환승연애 2랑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별로 생각을 못했어요.
환승연애 3이랑 해서
<laughs>
맞는 말이지 했다가 근데 환승연애 3라고 하지 않나 해서 어쨌든 환승연애 3이 너무 신선하게 웃겼어.
아, 맞네. <laughs>
환승연애 2, 환승연애 1.
환승연애.
너 환승연애 2 봤어? 이렇게 환승연애 2 봤어? 약간 이러는데 환승연애 2 환승연애 3 봤나? 이렇게.
2는 뭔가 2가 더 잘 어울리고 3은
3이 괜찮게 묻죠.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 퇴근하자마자 무에타이 하러 가서 샌드백 치는데 이게 리얼 도파민입니다. 팀장님이라 생각하고 세게 차주면 그날 하루 스트레스가 다 풀려요. 회사에서도 내내 샌드백 칠 생각밖에 안 해요. <laughs> 괜찮다. <laughs> 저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이런 거 해보셨어요? 약간 복싱이나 이런 거.
너무 해보고 싶었는데 제가 너무 해보고 싶어서 그 복싱장을 갔어요. 혼자서. 이거 월에 얼마예요? 1회 얼마 이렇게 물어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비싼 거예요.
진짜?
네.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은 그래서 조금 아, 이 정도 낼 만큼 내가 하고 싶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그냥 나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고 싶어 하는 근데 내가 볼 때 약간 좀 잘할 것 같아.
네. 저 잘할 것 같아요.
리치가 내가 볼 때 팔이 좀 긴 편이죠.
엄청 길어요.
그러니까 리치가 좀 긴 편이야. 그 본인 키나 약간 이런 거에 비해서 긴 편이라 그 일본 만화 중에 그 복싱 만화 있거든요.
네. 네.
더 파이팅.
네. 네.
거기에 한 명 있어. 그 팔 엄청 기네.
네.
되게 말라가지고 팔 엄청 길어서 이렇게 막 뱀으로 이렇게 치는 애 있거든.
네. 네.
마시론가 아무튼 약간 그 느낌이 있어.
네. 오.
누군지 찾았어. 마시바라고 있어. 마시바.
마시바?
아, 걔가 팔이 엄청 길거든요. 한번 검색해서 여기다 사진 띄워줄래요?
오.
더 파이팅 마시바라고. 팔이 엄청 긴 애가 있어.
네.
걔가 약간 리치가 이렇게 길어가지고 비슷해.
네. <laughs>
마시바 스타일로 하면 돼.
아, 그러면 그걸 보고 따라가면 돼.
봤어요, 마시바 누군지?
아니요. 맛이 잘하고 자동 완성되다.
아, 예, 마시바, 예.
아, 우와.
<laughs>
아, 뭔가 되게 마시멜로처럼 생겼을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laughs>
아, 근데 팔이 진짜 길어서 보자마자 그러니까 그리고 얘가 이 선수가 되게 말랐거든요.
아, 네. 아, 저한테 지금 마시바 느낌이 난다고 하신 거예요?
팔 이 리치가.
아,
그리고 마시바가 체급이 되게 마른 키에 비해서 좀 마른 체형이라 뭐 약간 느낌 있는데
네. 느낌 있어요? 감사합니다.
마시바 송으로 <laughs>
우와. <laughs>
나 미안합니다. 이거 아시는 분들은 또 굉장히 진짜 비슷하다 이런 이야기 하실 건데 진짜 엄청 멋있는 캐릭터거든 여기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음. 아, 진짜요?
걔가 약간 그런 이런 거 입어요.
아, 이런 거?
이렇게 과장 같은 거.
아니, 그 마시바룩이에요, 이거?
그래서 마시바룩.
<laughs>
<laughs> 이거 캠퍼스룩 아니라 마시바룩이야. 마시바가 복싱장에서 훈련하고 나온 다음에 딱 그런 거 입고 딱 가거든.
그리고 주먹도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아니고 이렇게.
길어서 이렇게 스크류로 막 이렇게 뱀처럼 가. 근데 좀 체형이 팔이 기니까.
어, 네, 네. 아,
그 애니 보는 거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네,
한번 마시바 료 쳐가지고 한번 봐봐요. 그러면은 오, 엄청난 칭찬이요.
네.
<laughs>
<laughs> 아, 안 보고 싶어요. <laughs>
엄주원님이 하영님 복싱장 등록하면 딘딘님 때문입니다. 크크크 해주셨는데 제가 볼 때 만약에 복싱장 등록하죠 하영씨가. 그래서 복싱 이렇게 좀 해보면은 방에 내가 볼 때 마시바 사진 붙인다.
아, 그렇게 정말 멋있어요?
나의 목표다 하면서. 진짜로.
これ以上勢いに乗せちゃダメだ。生き残らなきゃ世界もクソもねえ。チャンピオン珍しく右から入った。右で止めに来た。認めよう、こいつは最強のチャレンジャーだ。
선배님의 그 목표가 롤모델이 마시마예요?
아니, 난 안 돼. 나는 왜냐면 그렇게 길지 않아서.
아, 그래요?
난 약간 일보.
일보?
그 주인공.
아, 주인공이 아니에요, 마시마가?
<laughs> 아, 마시마는 그 빌런 같은 느낌인데 되게 센.
아,
그리고 마지막에 되게 멋있어.
그래도 결국은, 아, 맞아. 애니 같은 걸 보면은,
약간 얘가 나쁜 애인 줄 알았는데 되게 멋있는 애. 약간.
맞아. 절대 캐릭터들을 싫어하지 않게 내용을 만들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샌드백 때릴 때 생각할 사람 확정 크크크 해주셨는데
그러면 선배님 생각하면서 하면 되겠다.
괜찮아요. 뭐 도움이 된다면. 실제로 맞는 거 아니니까 뭐.
아이, 아, 장난이죠.
자, 도파민이 폭발하는 순간 5687님.
저의 도파민은 귀 파는 영상입니다. 너튜브에 검색하면 나오는데요. 왕 귀지가 나올 때 쾌감이란 자기 전에 하나씩 보고 자요.
이런 거 보는 분들 진짜 많던데? 그 막 여드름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네네네네.
그런 피지 짜는 영상 보는 분들이 있더라고. 근데 그게 막 조회수가 몇백만 막 몇천만 막 이래.
네. 1000만? 네네네.
그래서 나 근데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걸 보는데 이걸 왜 보지? 약간. 근데 그 쾌감이 엄청 있다고 그러더라고. 그걸 보는 게.
저는 그거 봐요.
뭐? 마시마?
진짜 아니요.
아.
애니 그림체로 된 여드름 짜는 게 있어요.
어?
그러니까 여드름 짜는 거를 그림으로 이렇게 애니메, 네.
형상화를 해서, 아, 그러니까 실제로 짜는 건데 그거를 이제
아니, 실제로 짜는 게 아니라 애니메이션처럼 그냥 짧게 만들어 놨어요.
애니메이션.
그래서 우와, 이거 소리도 되게 좋게 쫙 이런 소리 나오고. 그래서 잘 만들었다.
참 희한한 세상이야, 그쵸?
네.
예. 남이 귀집하는 거랑 <laughs> 피지 나오는 영상을 이렇게 자기 전에 보는 게 참 희한한.
네. 아, 네. 그리고 발 사마귀인가? 사마귀가 아니라 티눈, 티눈.
뭔지 알아요, 뭔지 알아요. 막 되게 큰, 티눈.
티눈 빼는 영상도 본 적 있어요.
참 세상이 참 희한해. 그런 영상들을 왜 올리며 그거의 수요가 막 몇 천만이 된다는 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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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름 돋아. <laughs>
그러니까 그걸 왜 봐.
그러니까 소름이 돋는데 너무 그 썸네일이 자극적이에요. 아니, 저 사람은 어떻게 짤까, 어떻게 될까라는 생각을 하고 다 보지는 않고 그냥 딱 그 엑기스만 봐요.
진짜?
그 딱 빼는.
아, 이렇게 이거 땡기다 보면은 most replayed 구간이 있잖아. 가장 많이 본 구간, 거기로 이렇게 땡기는구나.
아, 맞아요. 네.
저는 만약에 제 알고리즘에 그런 게 뜨면 너무 싫어서 그거 누르거든.
네. 싫음, 아, 관심 없음?
관심 없음.
네.
신기하네.
어.
희한한 세상이야 진짜.
<laughs>
1348님이 저는 도파민이 필요할 때 파티에 나가요. 와인 파티, 2030 파티, 레트로 파티, 파티란 파티는 찾아서 다 갑니다. 생각 없이 웃고 떠들고 노니까 스트레스가 가시더라고요 해주셨는데 진짜 이게 정말 정말 이건 도파민을 위한 행위긴 하지.
오. 음.
뭐 요런 파티를 좋아할 것 같은 성향은 아닌 것 같은데.
네, 전혀 아니고 나가려고 하면은 엄청나게 많이 준비를 해야 돼요.
예.
그 전까지 마음의 준비도 해야 되고. 그래서 오히려 네.
집에서 티눈 보고 <laughs> 그러는 게 더 편하구나.
<laughs> 아니요. 아, 아니.
아 오늘 밤은 할 것도 없는데 오케이 오늘 티눈 파티 해야겠다고 <laughs> 티눈 계속 보고.
아니, 선배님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알고리즘에 뭐 하나가 떠서 봐요.
나 처음 들었어.
그러면 그 알고리즘에 또 그런 게 나와서 본 거예요.
여자 아이돌이 가장 많이 보는 영상 중에 하나가 티눈이랑 그거라는 게 참
아니, 아니라 <laughs>
귀지 <laughs> 애니메이션으로 만든 피지 막 이런 거.
와, 저는
뭐 개인 취향이니까.
와, 진짜 몰아가면 이렇게 되는 사람이.
자, 4579님 문자 읽어주시죠.
어색했던 동료들이 술 마시다가 다들 첫 키스 얘기를 해줬었는데요. 그때 다들 도파민이 눈이 돌았어요. 역시 재밌더라고요. 그 이후 저희는 다들 찐친이 됐습니다. 도파민 미쳤던 순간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저희는 네.
찐친이 됐다.
와.
그래. 조금 나이가 조금 어린가? 나는 이제 누가 이런 이야기하면 듣고 싶질 않던데.
그냥 뭔가 친구들 연애사 듣는 것도 저는 재밌어요. 네, 근데 굳이 제가 물어보진 않는데 예를 들면은 이제 막 연애를 시작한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
그러면 좀 물어봐요. 어때?
아 진짜? 그럼 남의 연애사 이렇게 친구들하고 모여서 이렇게 쭉 듣다가 집에 와가지고 이제 피지 영상 보는 거야? <laughs> 너무 슬프지 않아 그거? <laughs> 너무 슬프지 않아? 친구들 연애사 듣고 막 아 진짜 좋겠다, 남자친구가 잘해주는구나 하고 와가지고 <laughs> 피지 영상이랑 귀지 영상 보고
아니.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laughs> 나무 ASMR 들으면서 하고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러느니 그냥 마시바처럼 샌드백 치는 게 낫겠다.
우와, 진짜 선배님.
자, 태우님이 연애 상담도 도파민 뿜뿜이에요. 크크크 해주셨는데, 난 진짜 이쪽은 아니야.
저는 연애 상담 되게 잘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결국 집에 와가지고. <laughs>
아니, 아휴.
자, 아닌 건 아니니까.
네.
6235님이 오늘 기억에 남는 건 피지, 마시바, 하. <laughs> 자, 0915님이 오늘도 한숨 엔딩. 임종찬님,
지난번엔 머리 3일 안 감은 거, 오늘은 피지.
주로 기름기를 좋아하는구나.
아. 아.
유분을 좀 좋아하는.
우와. 저도 모르고 있었는데 그런가 봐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그쪽으로 좀 끌리는 게 있네.
네, 제가 진짜 건성이거든요.
아, 그럼 부러워서 볼 수도 있겠다.
아, 그런가 보다.
이제비님이 딘딘님이 마시바처럼 잘 때리시네요. 크크크.
<clears throat>
임동성님이 딘딘님은 오늘 도파민 터졌다 크크크 해주셨는데, 맞아, 난 이런 거에 약간 도파민 터져.
아. <gasps> 아, 와, 진짜 마시바.
상대가 긁히는 모습 보면. <laughs>
<laughs> 마시바.
<clears throat> 네. 오늘은 끝나고 집에 가셔서 뭐 보실 거예요?
저는 밥 먹으려고요.
아, 밥을 못 먹었어요?
네. 네, 뭐 보지는 않을 거고.
밥 먹으면서 뭘 보진 않지?
아! <laughs>
<laughs> 밥 먹으면서
아, 밥 먹을 때는, 아, 저는 그런 게 있어요.
밥 먹을 때 뭐 막 패드 같은 거 이렇게 세워놓고
아니, 아니. 저는 밥 먹을 때 무조건 깔끔한 걸 봐요. 본다면은 저는 입에 음식물이 있는 상태에서 화장실도 못 들어가는 사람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딱 그걸 보는 장소랑 때가 정해져 있는 거구나 그러면.
네, 그렇게 많이 보지 않고 그냥 알고리즘으로 뜬 걸 봤다 이렇게 얘기를 말씀을.
혹시 좀 이따가 잠깐 나가가지고 사진 찍기 전에 혹시 너튜브 한 번만 이렇게 딱 키면 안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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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모든 피드가 <laughs> 아니야.
아니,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비비의 밤양갱 들으면서 하영씨 보내드리고 <laughs> 저는 제 추천곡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하영씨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